부재중 전화. 난 식어버린 커피를 한 모금 들이키면서 무심코 TV 화면을 쳐다봤다. 긴급 속보가 나오고 있었는데 화면에 나오는 건물은 뭔가 익숙했다. 화면 아래쪽을 지나는 자막은 아주 급박한 내용을 담고 있었다. 건물 내부에서는 총기 난사가 벌어지고 있었다. 나는 커피잔을 떨어뜨리고 말았다. 저기, 너네 와이프가 일한다는 회사 건물 아니야? 어깨 너머로 들리는 동료의 목소리는 마치 멀리 떨어진 곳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처럼 아득하게 느껴졌다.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고 머릿속이 하얗게 되는 기분이었다. 난 생각할 틈도 없이 계단을 뛰어내려가 차로 달렸다. 시동을 걸고 무작정 아내의 회사를 향해 운전을 시작했다. 신호를 무시하고 내달리고 싶었지만 워낙 많은 차가 지나가고 있어서 사거리 신호등 앞에서 멈추고 말았다. 나는 그제서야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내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더욱 불안한 생각이 들었다. 운전을 하면서 다시 전화를 걸다가 사고를 낼 뻔하기도 했다. 아내는 여전히 전화를 받지 않았고 난 무작정 내달린 끝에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의 회사 건물 근처에 차를 세우고 뛰어갔다. 경찰이 건물을 봉쇄하고 있었고 건물 안에서 사람들이 도망쳐 나오는 모습이 보였다. 혼비백산한 상태로 뛰어나오는 사람들, 어딘가에서 피를 흘리는 사람들, 누군가에게 업혀서 나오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그 중에선 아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이대로 그녀와 15년의 결혼 생활이 끝나는 건가? 겨우 총알 하나 때문에. 나는 건물로 뛰어들어가려다가 경찰에게 제지당하고 말았다. 결국 총기 난사범은 붙잡혔지만 수많은 사람이 희생됐다. 그 중엔 아내도 포함되어 있었다.
나는 그녀의 장례식이 진행될 때도 실감나지 않았다. 슬픔을 넘어 허망한 기분이 들었다. 그녀는 어떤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했을까? 난 결국 그녀의 동료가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병문안을 갔다. 그 또한 부상과 정신적인 충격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 상태였다. 하지만 난 집착에 가까운 이기심으로 그에게 아내가 죽는 순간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고 했다. 그는 대답을 피하려 했지만 내가 집요하게 캐묻자 결국 입을 열었다. 우리는요, 둘 다 살아날 수도 있었어요. 멀리서 총성이 들렸을 때부터 얼른 캐빈에서 들어가 몸을 숨겼거든요. 숨소리도 내지 못한 채로 한참을 기다렸어요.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져 왔죠. 그가 사무실 이곳저곳을 둘러보는 게 느껴졌어요. 다음 희생자를 찾고 있었던 거였죠. 그리고 발자국 소리가 점점 멀어지기 시작했어요. 난 그 다음 들은 말 때문에 평생 지울 수 없는 죄책감을 안게 됐다. 그때 그녀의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했어요. 아들에게 들려주는 무서운 이야기. 아들, 우리가 잠시 할 이야기가 있어. 그건 바로 안전한 인터넷 사용에 관한 거야. 빨리 게임 좀 꺼봐. 난 아들의 침대 한쪽에 걸터 앉으면서 말했다. 아들은 책상에 앉아 노트북으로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있었다. 녀석은 알겠다고 건성으로 대답하면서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아들, 게임 잠깐만 끄고 아빠랑 이야기 좀 하자. 녀석은 툴툴거리면서도 게임을 종료하고 노트북을 덮었다.
아빠, 또 시시한 무서운 이야기 같은 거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난 절대 아니라고 말하면서 과장된 몸짓을 지었다. 아빠랑 이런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실망인데? 난 아들에게 종종 마녀와 유령, 늑대인간, 그리고 괴물 같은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는 했다. 물론 여느 부모와 같이 아들이 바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훈을 주기 위해서였다. 밤에 몰래 놀러 나가면 늑대인간을 마주친다거나 낯선 사람을 함부로 따라가면 마녀에게 잡혀갈 수 있다거나 하는 것들 말이다. 나 같은 싱글대디는 이런 트릭을 종종 써먹어야만 할 때가 있다. 뭐, 알겠어요. 들어볼게요. 아들은 못 이기는 척 내가 하는 이야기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옛날에 콜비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았어. 콜비도 너처럼 온라인 게임하는 걸 좋아했어. 나중에는 게임에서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과 얘기도 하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10살짜리 동갑 친구를 하나 사귀게 됐어. 그 친구의 아이디는 헬퍼23이었고 콜비와 그 친구는 영화나 게임 취향이 비슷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친해졌지. 그리고 걔네들은 둘이서 새로운 게임을 찾는 걸 좋아했어. 콜비는 그렇게 헬퍼23이라는 아이와 몇 달째 같이 게임을 했지. 그러다가 게임 아이템을 선물로 줬어. 나름대로 귀한 아이템이었지. 헬퍼23은 선물에 감격했고 곧 다가올 콜비의 생일에 진짜 선물을 해주고 싶다고 말했어. 게임이 아니라 현실에서 말이야. 그래서 콜비는 별 생각 없이 헬퍼23에게 집 주소를 알려줬지. 대신 아무한테도 자기 주소를 알려주지 말라고 조건을 달아서 말이야. 헬퍼23은 부모님한테도 비밀로 하겠다면서 선물을 택배로 보냈지. 난 이야기를 멈추고 아들을 잠시 바라봤다. 아들은 흥미로운 표정으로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아들, 지금 이야기에서 콜비가 올바른 행동을 한 것 같니? 아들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저러면 안 되죠. 나는 고개를 끄덕여주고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래, 콜비도 뒤늦게 같은 생각을 한 거야. 실제로 본 적도 없는 사람에게 집 주소를 알려줬다는 걸 무척 불안해하기 시작했어. 콜비는 그 다음날부터 밤에 잠을 자려고 할 때마다 불안하고 두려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결국 콜비는 부모님에게 이런 사실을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지. 혼날 게 분명했지만 혼자서 그런 비밀을 간직하기는 너무 무서웠으니까. 그리고 그날 밤 콜비는 침실에 누워서 불을 끄고 부모님이 재워주려 들어오기를 기다렸어. 아들은 이야기에 완전히 몰입하고 있었다. 그동안 내가 들려준 이야기의 패턴을 볼 때 슬슬 본격적으로 무서운 부분이 시작될 것이라는 걸 예감한 듯했다. 난 나지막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계속했다. 콜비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 집에서 들리는 온갖 소음이 너무나도 불안하게 느껴졌지. 세탁실에서 세탁기가 웅웅거리면서 돌아가는 소리, 창밖에서 나뭇가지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갓난아기인 동생의 울음소리와 그리고 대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소음도 들렸지. 그리고 마침내 아버지가 콜비의 침실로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어. 콜비는 눈을 질끈 감고 말했어. 아빠, 저 고백할 게 하나 있어요. 콜비의 아빠는 방으로 들어오지 않고 문 안쪽으로 머리만 내밀고 있었어. 희미한 수면등 불빛에 비친 아빠의 얼굴은 뭔가 무서웠지. 아들, 말해보렴. 콜비의 아빠가 대답했는데 목소리가 뭔가 이상한 거야. 아빠, 괜찮으세요? 콜비는 걱정스럽게 물었어. 그럼. 아빠가 대답했지. 엄마도 근처에 있죠? 그럼. 콜비가 묻자마자 아빠의 얼굴 밑에서 엄마 얼굴이 튀어나왔어. 여기 있지 하면서 말이야.
엄마 목소리도 아주 이상했어. 콜비, 혹시 너 헬퍼 23에게 집 주소를 알려줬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거야? 우리가 얘기했을 텐데. 인터넷에서 모르는 사람에게 집 주소를 알려주면 안 된다고. 역시나 목소리가 이상했어. 그때 덩치가 커다란 남자가 문 앞에서 모습을 보였어. 한 손에는 콜비의 아빠, 한 손에는 엄마의 머리를 들고서. 맙소사. 그 남자는 콜비의 엄마 아빠 머리를 들고 흔들면서 인형극을 하는 것처럼 말을 이었어. 헬퍼 23은 동갑 친구가 아니었어. 그냥 그런 척했을 뿐이야. 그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 너희 집에 쳐들어와서 네 엄마 아빠를 죽이고 이제는 너와 놀려고 찾아온 거야. 콜비는 비명을 질렀어. 남잔 아빠와 엄마의 머리를 바닥에 던져버리고 칼을 든 채 콜비에게 다가왔지. 이야기가 이쯤 되자 아들도 거의 비명을 지를 것 같은 표정을 하고 있었다. 아들은 이미 이불을 반쯤은 뒤집어 쓰고 두려움에 눈을 반짝이고 있는 상태였다. 귀여운 우리 아들. 하지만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란다. <laughs> 몇 시간쯤 지났을까. 콜비는 간신히 목숨만 붙이고 있는 상태였어. 집안에 침입한 남자는 콜비를 해치다 말고 갓난아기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걸 알게 됐어. 그에게는 뭔가 특별한 일이었지. 그동안 아기를 해쳐본 적은 없었거든. 남잔 콜비를 그냥 내팽개쳐두고 울음소리가 들리는 방으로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어. 아기는 어두컴컴한 방에서 혼자 울고 있었고 남잔 아기를 들어올렸어. 그러자 울음소리가 뚝 그쳤어. 아기는 아무것도 모른 채 남자를 보고 웃음을 지었어.
그 남자는 아기를 안아본 건 처음 있는 일이었어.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 들었어. 자기도 모르게 아기를 들고 천천히 흔들자 아기는 까르륵거리며 좋아했어. 남자는 피 묻은 손을 시트에 닦은 뒤 아기를 쓰다듬었어. 그리고 아기를 집으로 데려와서 키우겠다고 마음먹었지. 아기 이름은 윌리엄으로 짓고 지극정성으로 키웠어. 이야기를 마쳐갈 때쯤 되자 아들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아들은 숨이 멎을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 윌리엄은 제 이름이잖아요. 나는 아들에게 윙크를 했다. 그럼 당연하지. 윌리엄은 이불에 얼굴을 파묻으면서 소리를 질렀고 난 싱긋 웃으면서 방을 나왔다. 녀석, 이 이야기를 그렇게 싫어하는 것 같진 않다.